자, 이번에는 Spring Boot로 Kafka에서 메시지를 조회해 볼 겁니다. 네, 조회할 건데 그 중에서 우리 이 그림 이 전체 구조에서 사용자 API 요청할 수 있게 만들었고 프로듀서 코드까지 만들었고 프로듀서를 통해서 Kafka에 메시지 넣는 것까지는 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어떤 부분을 구현할 거냐면 이 Consumer라는 Spring Boot 서버를 만들어서 이 Kafka에 들어있는 메시지를 조회해서 처리하는 로직을 만들어 볼 겁니다. 자, 그러면 이 Consumer에 해당하는 Spring Boot 프로젝트를 먼저 만들어 볼게요. 자, 만들기 위해서 저는 이 startspring.io라는 홈페이지에서 프로젝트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프로젝트에 들어오셔서 만드는 방법이 뭐 이전이랑 크게 다르진 않아요. 그대로 기본 세팅 다 써주시고 그 다음에 artifact에 email send producer가 아니라 이번에는 Consumer라고 이름을 붙여줄게요. 그리고 자바 컨벤션에 맞게 여기에 하이픈은 빼주겠습니다. Email send Consumer 이렇게 이름을 붙여주시고요. jar의 21 버전 그대로 해주시고 의존성으로는 DevTools 요거 추가해주시고 그 다음에 Spring Web 추가해줍니다. 그 다음에 Kafka 추가해줄게요. Kafka 이렇게 세 가지 의존성 추가하고요. Generate 눌러줍니다. 파일 다운받아졌어요. 여기 한번 파일 다운받아진 파일 폴더 열어볼게요. Email send producer 말고 email send Consumer 있죠? 요거 압축 풀어줍니다. 압축 풀어준 폴더를 이제 IntelliJ로 열 거예요. 우리 IntelliJ 보면 이전에 열었던 email send producer 프로젝트가 있는데 이거 일단 그대로 두시고 여기서 파일 누르셔서 오픈 눌러줍니다. 오픈 눌러주면 이렇게 다운로드에 들어가서 우리 아까 다운받은 여기 프로젝트 있죠? Consumer 프로젝트를 열어줍니다. 오픈 누를게요. 이 기존 프로젝트가 켜져 있는 IntelliJ 창을 유지하기 위해서 New Window 누를 겁니다. 자, 요거 눌러서 새로운 창에서 이 email send Consumer 프로젝트를 띄워줄게요. 자, email send Consumer 프로젝트를 실행시키면은 여기서 build가 이제 시작되면서 인덱스 작업을 거칠 겁니다. 한번 이 세팅이 되기까지 시간이 좀 걸려서 좀 기다려 볼 건데 뭐 세팅이 끝난 것 같네요. 저는 이런 이제 로딩 바 같은 게 없어서 세팅이 끝났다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Spring Boot 프로젝트를 처음 만들었기 때문에 어떤 것부터 할 거냐면 application YAML에 이 Kafka 연결을 위한 정보를 작성할 겁니다. 우리 resources application properties 형태 말고 YML 파일로 변경해주고 저는 YAML 형식에 짓는다고 했습니다. 자, 기존 거 코드 지워주시고 서버라고 써줍니다. 요것부터 써줄 건데, 자, 우리 기존에 producer Spring Boot 서버를 8080번 포트에서 실행을 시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프로듀서 서버와의 포트 충돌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포트를 선언해 줄 겁니다. 이렇게 선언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 Spring Boot 서버가 사용 가능한 랜덤한 포트를 찾아서 서버를 알아서 실행시키는 옵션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코드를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Spring Kafka에 대한 서버 정보 적어줄 겁니다. Bootstrap servers 해서 우리 아까 이 Kafka 서버의 주소를 가져올게요. 이 주소죠. EC2 public IP 주소 복사해 오신 다음에 그 다음에 9092번 포트에서 실행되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프로듀서가 아니라 Consumer 이렇게 적을 겁니다.
Key deserializer. 이전에는 key serializer라고 썼었어요. 한번 비교해 볼까요? application YAML에 key serializer라고 썼는데 이번에 consumer에서는 key deserializer라고 쓸 겁니다. 일단 쭉 쓰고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org.apache 그리고 Kafka common serialization string deserializer, 여기도 string deserializer 이런 식으로 씁니다. 그리고요, 요거 이제 뒤에 있는 값들 복사해서 밑에 이렇게 쓸 거예요. value deserializer라고 쓰시고 똑같이 붙여 넣을 겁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 메시지의 키를 역직렬화를 어떻게 할 건지를 결정짓는 옵션이에요. 그럼 밑에 거는 메시지의 value 값을 어떻게 역직렬화 할 건지를 정하는 방식입니다. 그럼 이게 어떤 거냐면 Kafka에서 받아온 메시지를 string으로 난 역직렬화 할 거야, string으로 변환해서 쓸 거야 라는 방식이고 밑에 것도 똑같아요. Kafka에서 받아온 메시지 중에 value 값 있죠. 그 value 값을 string으로 변환해서 나는 이 자바에서 쓸 거야, 이 프로젝트에서 쓸 거야, 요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옵션을 이렇게 두 가지 추가를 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밑에 이런 옵션 적어줄 거예요. 자, auto offset reset 이라는 옵션을 earliest라고 적어줄 겁니다. 자, 요게 어떤 뜻이냐면 Consumer group 있죠? Consumer group이 미리 안 만들어져 있다면 consumer group을 이 프로젝트가 알아서, 이 consumer라는 서버가 알아서 consumer group을 직접 생성해서 메시지를 earliest, 가장 빠른 거, 가장 처음부터 읽어오는 옵션이에요. 그런데 여기 조건이 있어요. 만약 consumer group이 이미 만들어져 있다면 해당 consumer group이 읽었던 메시지부터 읽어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읽지 않아요. 자, 이 옵션이 어떤 거랑 비슷하냐면 우리 이전에 CLI로 쳤을 때 from beginning이랑 옵션이 비슷합니다. 이거는 우리가 offset에 대한 정보가 있으면은 offset 정보부터 우리가 읽어드리지만 없으면은 아예 처음부터 읽어드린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offset reset의 earliest의 의미고요. 만약에 이 옵션을 넣지 않으면 consumer group을 직접 생성해서 메시지를 읽을 때 어떻게 되냐면 기존에 쌓여 있던 메시지는 무시하고 읽지 않아 버리고 consumer group이 딱 생성된 이후로 그 다음에 들어온 메시지부터 읽어버립니다. 그럼 consumer group이 생성되기 전에 막 쌓여있던 메시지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 메시지들을 처리하지 않고 누락시켜버려요. 그러면 우리가 뭔가 막 내가 해야 이거는 처리했었어야 되는 요청인데 무시되고 누락돼 버리면 문제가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 earliest로 세팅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옵션을 추가해 주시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이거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자바 원래 이제 프로젝트 여기 메인 폴더로 돌아가셔서 Kafka의 메시지를 가져와서 그 메시지에 대한 정보를 담을 객체를 만들 거예요. 이메일, send message.
이렇게 객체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속성으로는 우리 string from 이 속성이 있었고 string to에 대한 속성이 있었고 string subject에 대한 속성이 있었고요. string 이렇게 있었고 private string body 이 네 가지에 대한 속성이 있었습니다. 이거를 역직렬화 할 때 필요한 거는 어떤 거냐면 빈 생성자가 필요해요. 빈 생성자가 필요해서 select none 해서 이런 생성자, 빈 생성자를 추가해 주고요. 그리고 전체 값을 포함하는 전체 생성자도 만들어 줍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JSON 값을 email send message로 역직렬화하는 변환시켜주는 method를 만들어 볼 거예요. 어떻게 만들 거냐면 public static email send message에 from JSON, JSON 형태로 된 string 값을 자바 객체로 바꿀 겁니다. 어떻게? 이렇게 코드 써보세요. Object mapper, object mapper라는 거를 써서 object mapper, new object mapper 이렇게 코드 쓰시고 return 할 건데 어떤 걸 return 할 거냐? Object mapper의 값을 읽어들여서 return을 할 겁니다. 근데 이 JSON, 이 string 형태로 된 JSON의 이 값을 받아서 자바 객체로 바꿔줄 건데 어떤 클래스, 어떤 객체, 어떤 클래스 종류의 자바 객체로 바꿔줄 거냐면 email send message라는 클래스 형태의 자바 객체로 변환시켜 주세요. 그런데 이거에 대해서는 예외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 어떻게? JSON Processing Exception에 대해서 예외 처리를 해줘야 되고 여기서는 throw new runtime exception, JSON을 이제 자바 객체로 변환을 실패했을 때 이 에러가 뜨게끔 만드는 겁니다. JSON parsing 실패 이렇게 해서 코드를 작성해 줄게요. 그러면 이 method의 역할은 JSON 형태의 string 값으로 된 거를 email send message라는 객체로 바꿔주는 역할을 하는 그런 생성자와 비슷한 역할을 하는 method인 거예요. 그래서 이 method를 추가해 주시고요. 그러고 우리 이제 그 다음에 어떤 거 할 거냐면 email send consumer라는 클래스 만들어 줍시다. 실제로 이제 이메일 실제로 Kafka로부터 메시지를 받아와서 그 메시지를 처리하는 그 consumer에 대한 로직이 들어있는 거를 만들 겁니다. 여기서 annotation으로는 서비스라는 거를 추가해 주시고요. 자, method를 만들 겁니다. public void의 consume method를 만들 거고 메시지 값, 이 Kafka로부터 전달받은 메시지 값이 여기에 들어오게끔 세팅을 할 거예요. 근데 이 Spring Boot가 굉장히 편한 게 annotation 하나로 consumer에 대한 그 Kafka 메시지를 읽어오게끔 설정을 할 수 있어요. 어떻게? 이렇게 한번 코드를 써줍니다. Kafka listener라고 써주시고 topics에 email send 그리고 밑에는 group id라고 씁니다.
자, 이렇게까지 쓰시고요. 자, 이게 어떤 뜻이냐? 우리가 이 email send consumer라는 애가 email.send, Kafka에 있는 email.send라는 토픽이 계속 메시지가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listen, 계속 체크하겠다 이거예요. 주기적으로 체크하겠다는데 체크를 할 때 체크를 하다가 메시지가 있으면 메시지를 읽어 드려야 되는데 어떤 걸로 읽어 드릴 거냐면 email 대시 send 대시 group이라는 email send group이라는 consumer group으로 email send 토픽에 있는 메시지를 읽어 드릴 거야 라는 뜻이에요. 이게 consumer group 이름을 설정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세팅을 할 수 있고 그러면은 메시지를 읽어 들어오면은 그 메시지 값이 여기에 담겨버려요. 담겨버려서 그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Kafka로부터 받아온 메시지를 출력을 한번 해보기 위해서 이렇게 코드를 써줄게요. 그리고 저 출력해서 받아온 값을 우리는 email send message라는 객체로 바꿔주고 싶은 거예요. 어떻게? 우리가 방금 만들어 놓은 email send message에 from json 이 string 값이 여기 들어오는 메시지가 JSON 형태로 되어 있을 거거든요. string 값으로 되어 있을 건데 이 string 값을 바탕으로 우리가 email send message 객체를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그 로직을 우리 아까 이전에 추가를 했었고요. 그런 다음에 우리 이메일 발송 로직을 실제로 작성해주면 됩니다. 그런데 실제 이메일 발송 로직은 생략하도록 할게요. 아, 여기에 그냥 이메일 발송 로직이 들어가면 되는구나 정도로 알고 계시고 좀 더 심플하면서 Kafka의 작동 방식에 초점을 맞추기 위해서 실제 이메일 로직을 추가를 안 할 겁니다. 그러고 이 이메일 발송이 완료된 다음에 이메일 발송 완료 라고 출력을 했다고 칠게요. 이렇게 출력을 하게끔 만들겠습니다. 자, 여기서 부가적으로 자, 이것까지도 설명드릴게요. 이 email send group이라는 게 만약에 consumer group이 이미 Kafka에 생성된 consumer group이 없다면 이 consumer group을 새로 생성해서 메시지를 읽어드리고요. 만약에 Kafka에 이런 consumer group이 이미 있어. 그러면은 그 기존에 생성되어 있는 consumer group을 활용해서 메시지를 읽어드릴 겁니다. 그럼 여기서 consumer group을 활용해서 메시지를 읽기 때문에 어떤 것까지 할 수 있냐면 어디까지 메시지를 읽었는지도 Kafka에 같이 저장이 됩니다. 그게 offset에 대한 정보였죠. current offset. 이 정보 기억나시나요? 그게 같이 Kafka에 같이 저장이 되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순차적으로 메시지를 읽어 나가면서 내가 안 읽었던 메시지, 처리하지 않았던 메시지만 딱 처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consumer group을 활용해서 메시지를 읽어드리는 consumer logic인 거예요. 그럼 여기까지 코드를 다 작성을 했으니 잘 작동하는지 테스트 해봐야겠죠. 자, 테스트를 해볼 겁니다. 자, Spring Boot 서버를 실행시킬게요. 자, 이 애플리케이션 오른쪽 버튼 눌러서 run 해서 실행시켜 주겠습니다. 자, 실행을 시켜서 우리가 받아올 건데 갑자기 이런 막 여러 가지 에러가 떴어요. 이 에러가 뜬 이유가 제가 코드를 하나 빠뜨렸습니다. 어떤 부분을 보완하셔야 되냐면 email send message에 여기서 getter 함수를 추가해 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getter 함수를 추가해 줄게요.
Email send message에 이 getter 함수가 없으면은 역직렬을 하는 과정에서 에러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지금 메시지를 잘못 처리해서 이런 에러가 발생한 거라서 자, 추가해 주시고 다시 실행시킬게요. 다시 재실행시켜 줍니다. 자, 그랬더니 정상적으로 우리 Consumer 서버가 실행이 됐죠. Consumer 서버가 실행이 된 상태에서 우리 Postman을 활용해서 API로 요청을 보낼 겁니다. 근데 어디로 API 요청을 보낼 거냐면 Spring Boot의 API 요청을 우리가 어디로 요청을 보낼 거냐면 프로듀서 역할을 하는 Spring Boot의 API 요청을 보내서 Kafka에 실시간으로 메시지를 넣어 볼 거예요. 한번 자, 넣어 봅시다. 자, 여기서 우리가 API 기존에 만들어놨던 API 요청 이 형식 있죠? 그대로 send 함 누르겠습니다. API 요청을 보내신 다음에 이 Consumer 프로젝트의 로그를 활용해 보시면 이런 식으로 찍힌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이 Consumer 역할을 하는 Spring Boot 서버가 email.send topic에 쌓인 메시지를 실시간으로 가져와서 처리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메일 발송 완료까지 처리가 된 거예요. 자, 근데 제가 여기서 오타를 내놨네요. 제가 저거까지 좀 고쳐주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메시지 이렇게 이제 입력을 해줍니다. 자, 다시 재시작해 볼까요? 재시작하고 그러고 다시 요청을 한번 더 보내보겠습니다. 자, 보내니까 이렇게 메시지가 요청이 잘 날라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프로듀서에서 메시지를 추가로 넣기도 넣었고 그리고 consumer에서 토픽에 있는 메시지를 꺼내와서 처리하는 것까지 했어요. 우리 이것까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CLI 여기 이 터미널 창으로 오셔서 Consumer 그룹 정보를 한번 조회해 볼 거예요. bin kafka consumer consumer groups sh 그리고 bootstrap server localhost 9092 그리고 그룹으로는 email send group 있죠? 이 그룹을 우리가 조회할 건데 세부 정보를 조회할 거야. 엔터 누르겠습니다. 엔터를 눌렀더니 current offset이 3이라고 돼 있죠. 이 3이라는 거는 offset이 0번 메시지, 1번 메시지, 2번 메시지를 이미 읽었다는 뜻이고, 그러니까 세 개의 메시지를 이미 처리했다는 뜻이고, 그 다음인 offset 번호가 3번인 메시지를 출력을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0, 1, 2의 offset 번호를 가지고 있는 메시지는 이미 읽었다는 뜻이고, 이제 그 다음으로는 3번의 offset 번호를 가진 메시지를 처리하면 된다라고 기록이 남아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면 지금까지 해왔던 과정을 그림을 보면서 흐름을 정리 한번 해볼게요. 보시면 우리 이전에 API 요청을 통해서 프로듀서 서버를 거쳐서 Kafka에 이 email.send topic의 메시지를 하나하나씩 쌓아놓습니다. 그러고 Consumer 서버가 email.send topic에 쌓여있는 메시지를 하나씩 읽어들이면서 처리했어요. 정확히는 Consumer 그룹을 기반으로 메시지를 읽어들이면서 처리를 했기 때문에 똑같은 메시지를 중복해서 처리하는 일이 없이 내가 안 읽은 메시지부터 쭉 이어서 처리를 할 수 있게끔 구성이 됐습니다. 지금까지 Spring Boot를 활용해서 Kafka의 이 전체 흐름을 다 맛보신 거예요. 이게 Spring Boot에서 Kafka를 활용하는 기본적인 뼈대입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배운 이 Kafka의 기본적인 뼈대에 살점을 하나씩 덧붙여 가면서 또 배워나가 봅시다. 그럼 다음 강에서 뵙도록 할게요.